자, 심판님 멋있다고.
예전에 그
탁형진 to serve, 탁효진 to receive, best of three games, love all.
<laughs> 심판님이 멋있다는데. <laughs> 네, 탁형진 선수의 서비스로 자, 쓰리매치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형제들 간의 자존심도 걸려있는 중요한 지금 매치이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형으로서 질 수 없고, 동생으로도 아, 형 한번 이겨보고 싶기도 하겠고. 네, 아, 너무 좋다.
One love.
자, 고스트가 성공을 했네요.
And out. One all.
지금 탁형진 선수가 지금 좀 긴장을 하고 있는 건지 네, 뛰어갈 수 있는 샷인데 아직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동생이라 봐주는 거 아닐까요?
지금 이게 아마 결승전이기도 하지만 그 상금이 대-, 걸려있는 대회거든요.
초반에? <laughs> 네. 아, 맞아요.
네.
그렇죠. 상품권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일 등이 오십만 원, 이 등이 삼십만 원, 네, 오십, 삼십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십인가요? 네. 어우.
네, 꼭 이겨야죠.
이겨야겠네요, 꼭.
일단 뭐 형제가 받아가니까 두 선수 이미 이제 내려왔던 모든 경비는 다 이미 <laughs> 채우고 가는 거죠.
네. 아, 스트로크죠.
Two one.
탁형진 선수가 오히려 형으로서 조금 더 긴장하고 있나 봐요. 네.
아무래도 네, 그렇겠죠. 꼭 이겨야 된다는 부담감도 아마 크게 작용을 할 겁니다.
그렇죠? 네. 동생은 뭐 저도 그만이지 않겠어요?
네, 그렇죠.
And out.
<laughs> 자, 쓰리 투.
Two three.
입니다.
아직까지는 어저께 유효진 선수하고 탁형진 선수만큼의 그런 긴장감이 있는 경기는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어제, 네, 어제도 사실은 초반에는 이렇게 살살 티키타카를 하다가 중반 이후에 완전히 격렬해졌거든요.
네.
아,
스트로크 탁형진.
자, 스트로크에 잡혔네요.
Three
네, 방해 같은 경우는 이제 방해행위 네 가지 중에 이제 프론트 월에 대한 자유에 대해서 이제 대한 방해가, 그렇죠.
네. 앞벽으로 접근할 수 있는 자유.
볼을 앞벽으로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자유에 방해가 됐습니다.
네.
four three.
지금 두 선수 다 보시면 볼이 뒤로 왔을 때는 기본적으로 스플릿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스텝을 볼에 따라서 볼의 거리에 따라서 맞춰가고 있는 그런 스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움직임이 더 활발해지고 체력적인 소모도 적은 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첫 발을 내디딜 때 그 볼의 방향과 거리를 충분히 재고 첫 발을 내딛기 위한 스플릿 스텝이죠.
네. 네네. 그래야지 마지막 디딤발을 짚고 볼을 칠 때 힘도 실을 수 있고 중심을 정확하게 잡은 상태에서 기술을 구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강쌤 목소리 멋지다고 <laughs> 김진호님이 <laughs> 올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자, 멋지게 드라이브가 벽에 잘 붙었습니다.
보통 선수들이 평상시에 체력 훈련 할 때도 ghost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스텝 연습을 하거든요.
네, 네.
보통 우리가 랠리를 하면 보통 한 사십 초, 길면은 한 피에스 선수 지금까지 제일 긴 경기가 이 분 오 초 정도 됐거든요.
아, <laughs> 이 분 오 초.
네.
한, 한 플레이를 하는데 이 분 오 초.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길게 해봐야 일 분 정도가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선수들이 뭐 셔틀런 같은 걸 할 때도 일 분 간격식으로 해서 일 분 뛰고 일 분 쉬고 이런 식으로 체력 훈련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스텝 연습을 하면서 보통 삼십 초에서 사십 초 그런 식으로 해서 프론트 월부터 백 월까지 사이드 모두 포함해가지고 그 스텝 훈련을 하면 보통 한 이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되거든요.
네. 네, 네. 아, 근데 스텝 훈련이 정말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체력 훈련을 겸하면서 스텝 훈련을 같이 하는 거죠.
이게 올코트로 이렇게 뛰었을 때 세 번 이상은 못 뛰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 말레이시아 예전에 니콜 데이비드 선수가 그 우리나라 축구 선수, 핸드볼 선수들이 하는 그 있잖아요.
네.
인터벌 트레이닝.
네, 네, 인터벌 트레이닝.
그거를 했을 때, 어, 십칠 단계까지.
오!
예. 남자, 우리나라, 예, 남자들도 못하는 거를 마-, 니콜 데이비드 선수가 그때 당시에 한참 선수 생활할 때 십칠, 팔 단계까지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 십 년 동안, 어, 이렇게 탑에 유지를 했겠죠.
네. 최근은 왜조하는데 그런 훈련을 통해서 뭐 체력적인 면이 아주 뛰어난 선수로
아, 네.
스트로크 탁형진.
걸렸죠?
Hand out.
요즘에는 이제 보시면은 피에이씨에도 그렇고 우리나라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거의 플레이 스타일이 공격적인 성향으로 많이
Eight seven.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팀보드도 낮아져서 훨씬 더, 더 공격적으로 바뀌었죠.
바뀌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피에이씨 중에서 이집트 선수들은 남녀 선수 할 것 없이 거의 공격적인 스타일을
그리고,
Hand out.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팀보드를 낮춰서 훨씬 더 이제 이득을 본 선수들이 공격적이고
Eight all.
그렇죠.
이집트 선, 그쪽 사람들이 훨씬 더 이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팀보드가 낮아지면서. 상대적으로 니콜 데이비드 선수가 팀보드 낮추면서 제일 경기력이 제한되지 않았나 <laughs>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거기에 동반해서 또 나이가 이제 또 최장으로 이제 많고 이렇게 영향도 있고, 이집트 선수들이
네. 네네. 아, 네.
Hand out.
워낙 여자 선수들이 파워도 세고
Nine eight.
그리고 체력이 그쪽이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네. 그러니까 이집트 같은 경우는 주니어만 해도 보통 한 삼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이렇게 그런 뛰어난 선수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와.
인프라가 그만큼 많기 때문에.
인프라가 많으니까 그만큼 훌륭한 선수가 나오겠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 탁형진 선수가 실수가 좀 있네요.
Hand out.
이집트 같은 경우는 지금 클럽 문화가 많이 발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클럽마다 소속되어 있는 피에이씨 선수들이 있거든요.
Nine all.
네네.
그래서 보통 금요일 날 주말 같은 경우는 그 피에이씨 선수들이 안에 있는 주니어 선수든 일반 시니어 선수들 다 경기를 쳐준다고 합니다.
네, 같이 쳐준다고 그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Hand out.
그 정말 이름도 없는 선수들까지도 다 쳐준다고 얘기를.
Ten nine. Game ball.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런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고, 네.
네. 자, 텐 나인인가요? 나인 텐이죠?
텐 나인 게임입니다.
텐 나인이네요.
네.
네, game 볼. 아, 네, 마지막 드롭으로
Eleven nine. Game to 탁형진. 탁형진 lead one game to love.
첫 번째 게임을 탁형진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중앙대는 일 년에 몇 명의 선수들을 발탁을 하나요?
지금 이, 처음에는 예전에는 세 명의 선수를 했었는데요.
세 명으로 알고 있었는데, 네.
지금 인원이 또 줄어가지고 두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더 줄었나요?
네.
아, 늘어도 모자랄 판에 자꾸 줄어가지고.
지금 대학, 네, 지금 대학부가 지금 티어가 자꾸 줄어들고 있어서, 네, 고등부 선수들이 줄어들면서,
네. 뭐, 중등부, 고등부를 할 거 없이 그냥 다 줄어들고 있어서 좀 걱정이네요.
자, 첫 번째 점수를 탁효진 선수가 먼저 가져갔고요.
And
각 지역별로 보면은 좀 초등학교 선수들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one love.
네.
지금 실질적으로는 이제 선수 등록을 안 하고 예, 시합을 예, 참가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인데 보면은 제가 부산만 봐도 지금 클럽마다 보통 한 일곱 명 정도 있더라고요.
아, 있기는 하나요? 아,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부모들이 선수로 키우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뭐 축구
제가 저번 주
And out.
하듯이 운동으로 그냥 시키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어차피 선생님들이 이제 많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One all.
네.
네, 그 중에서 뛰어난 선수들은 선수를 좀 발굴할 수 있게끔
자,
Stop, double.
많이 유도를 지금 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뒤에서 놓는 드롭이 좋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Two one.
아, 네, 실수죠.
지금 같은 상황으로 가면은 두 번째 게임에서 끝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도
Three one.
<laughs>
살짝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예측을 하면 뒤집더라고요.
And out.
네, 반대로 되기를 바라지, 바라야죠.
네, 네. 거의 말하면 반대로 되는 경향이 많아가지고 저희는 함부로 예측을 안 하고 있습니다.
Two three.
꼭 그렇게 되길 바래서 제가 네, 그렇습니다.
네, 바래서 하는 말인가요? 아, 네. 자, 딱 기다리고 있다가 제대로 받아쳤네요.
Three all.
방금 볼이 벽 쪽에 많이 붙어 있어서 다 스트레이트 말고는 좀 다른 볼을 구사하기는 좀 힘든 상황이었어요.
네. 와, 반대로 감각적인 크로스 드롭으로 넣었습니다.
Four three.
자, 그 말 하자마자 탁효진 선수가 지금 내리 삼 점을 얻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또 반대로
<laughs> 자, 내리, 내리 사 점.
Five three.
네. 역시 말에 효과가 있네요.
그렇죠.
자, 방해가 있었나요? 자, 노렛으로.
방해가 없었습니다.
Six three.
볼이 이미 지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네.
네네. 자, 이번에도 같은 방향으로 지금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And out. Four six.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은 방 같은 상황이 나오면 보통 칠, 팔십 퍼센트 이상의 크로스를 치거든요.
네. 왜냐면 그쪽에 공간이 넓으니까 넓은 공간을 보고 치죠.
네, 그런데, 근데 사실은 크로스를 칠 경우에는 발리에 결, 걸릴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네.
근데 요즘 보시면은 이제 크로스 쳤을 때 뒤에 기다리고 있다가
네, 네.
Five six.
발리로 오히려 더 winning shot을 만드는데
Left.
네.
방금처럼 스트레이트를 치면 오히려 winning shot이 될 가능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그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라켓 면이 잘못돼가지고 스트레이트가 제대로 안 나오고 뭐 내 몸에 맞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함부로 시도를 못 하고 있죠.
네, 약간 그런 경우가 있는데, 네. 근데 오히려 사실은 제일 먼 각도가 스트레이트가 제일 먼 각도가 되거든요.
Six all.
근데 이게 습관적으로도 우리가 알, 알지 못하는 먼- 먼저 몸이 반응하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칠십 퍼센트
네.
Seven six.
이상의 선수 모든 동호인들이 어, 그런 앞에 고스트가 오는 상황에서 거의 대부분 크로스 쪽으로 많이 치고 있죠.
자, 한 박자 빠르게 공격을 시도했고요. 아, 예스래.
Yes,
<laughs> 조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탁형진 선수는.
seven six.
네, 볼이 약간 뭐 가까이 오긴 했는데 탁효진 선수가 앞쪽을 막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옆쪽에 있었기 때문에 예, let으로 선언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심판이 그냥 한순간에 망설임도 없이 바로 레스렛을 불렀습니다. <laughs> 자, 이거는 스트로크겠죠?
Wrong to Takongji.
네.
Eight six.
속이는 동작으로 한 박자 기다렸다가 치긴 했지만 탁형진 선수가 이미 기다리고 있는 있었어요.
네. 오, 예.
And out.
드롭샷이 아주 정교하게 지금 네,
네,
Seven
들어갔어요.
고스트의, 고스트가 근데 사실 좀 너무 많이 나왔죠.
eight.
네, 그렇습니다.
네. 자, 팽팽하게 이, 이 세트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 점수의 향방이 중요합니다.
방금 탁효진 선수가 받은 볼이 걷어냈을 때 약간 낫업성에 좀 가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심판이 그냥 넘어갔어요.
네. 네, 네. 정확하지 않으니까 진행을 시켰죠.
약간
아, 야, 라켓을 돌렸는데 금방 나답 아닌가요?
예, 예, 방금도 낫업이었습니다.
Stop, stop,
네, 그렇죠.
네.
stop.
금방은 확실히 나답인 것 같습니다.
Not up.
자, 한번 볼까요? 자, 바, 바퀴 돌, 몇 바퀴 돌렸는데 세 바퀴 아닌데 두 바, 하나, 둘, 두 바퀴 돌렸네요.
마지막에 한번 작게 세 번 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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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ight all, left side.
자, 형을 상대로 농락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탁, 탁형진 선수가 일부러 삼 세트 가려고 조정하는 거 아닐까요?
Nine eight.
동생한테 기회를 한 번 더 주기 위해서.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관중들을 위해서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ten eight.
네.
Game ball.
자, 텐 에잇 game ball입니다. 야, 잘 붙었죠?
And out. Nine ten game ball.
스트레이트 드라이브가 볼의 길이가 아주 저, 좁게 떨어져서 네, 볼을 처리하기 힘든 상황이었어요.
네. 자, 아, 아.
Out.
자, 아우, 테놀이네요.
Ten all.
<laughs> 저 어린아이는 뭐죠?
Korea to win by two points.
<laughs>
네, 아무렇지도 않게 왜 그러냐는 듯이
어, 주목을 받고 싶었나 봐요. 어우, 자, 받았고. 이야, 또 받았네요. 자, 아, 자, 자, 쇼맨십이 나오나요, 이제?
And out. Eleven ten game ball.
와, 네, 자, 네, 바람대로, 자, 십일 텐으로 탁효진 선수가 두 번째 게임 가져갔고요.
Twelve ten game to 탁효진, one game serve.
one game 서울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얼굴 표정이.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는 그래도 탁, 탁, <laughs> 아,
One game serve.
네, 탁.
탁효진 to serve.
예,
둘 다 탁입니다.
Level.
탁형진, 예, 탁형진 선수가 근소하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저는 반대로 탁효진 선수에게,
네.
Out. And out. One lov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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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Two love.
왜요? 말씀하신 대로 탁효진 선수 리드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요, 근소하게 이겨야지 재밌잖아요. <laughs>
이제 초반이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Three love. Stop. Four love.
네, 세 번째 지금 마지막 게임에 들어와서 지금 탁효진 선수가 집중력을 많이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이 세트 때 체력 소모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뭐 젊으니까 또 금방 끌어올리겠죠. 자,
Hand out.
시간을 충분히 끌고 있습니다. <laughs>
One four.
아, 지금 경기 결과를 예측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실수가 나오고 탁형진 선수의 승리를
Five one.
네, 지금 <laughs>
예상하는 분밖에 안 올라오네요. 네, 유수진님, 최민기님, 아,
Stop.
레인메이커.
레인메이커님, 네, 김황범님. 참고로 레인메이커님은 저번에 우리 이벤트에 당첨 한번 되신 분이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자, 거트가 아까 라켓에 문제가 있었나요?
탁효진 선수 라켓이, 네, 깨진 것 같습니다.
네. 옆쪽에서 사 강 진행 중이었던 거 아닌가요?
결승이,
Five one.
결승이었어요?
결승이었어요.
와우, 결승이, 아, 여자 결승이 옆에서 끝났는데 임정현 선수가 이겼죠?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아, 네. 역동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탁효진 선수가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체력적인 소모가 많이
Six one.
네네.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회복을 못하고 지금 계속.
아, 네.
Stop. Seven one.
뒤쪽에서 넣는 백핸드 드롭이 참 좋네요. 탁형진 선수가.
네.
네. 자, 지금 아예 갈 생각을 안 하고 있죠.
Eight one.
지금 체력 소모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쪽은 포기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거의 지금 이런 상황이 되면 십일 대 일로 지금 <laughs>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야, 이거 어마어마한 점수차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주점수가 십 점이 됐으니까 이제 마감하겠습니다.
Ten one. Match ball.
야, 벌써 매치볼. <laughs> 야, 두 선수 합이 십일 점밖에 안 되는데 매치볼 상황이에요. 네.
Hand out.
네, 한 점을 됐습니다.
네, 한 점 더 만회했네요.
Two ten. Match ball.
자, 투 텐 매치볼.
네, 그렇죠. 형이라면 좀 봐줄 텐데.
eleven two, 매치 탁형진, 탁효진 블락, eleven
<laughs> 자, 봐주지 않고 일레븐 투로 매치를 마감했습니다.
네, 동생이 힘들까봐 더 배려한 거 아닐까요?
nine, ten eleven two.
네.
<laughs>